이 소리는 폭풍인가? 마치 캐서리가 울부짖는 것 같다. 이 소리는 폭풍인가? 마치 캐서리가 울부짖는 것 같다.
화점에 두지.
제가 앞에 서죠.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윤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벤다면 사활을
육참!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더 먹어치워라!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달릴 시간이다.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벤다면 사활을 걸어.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목을 내놓고 있도록.
좋아, 알맞게 먼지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꿰뚫은 줄도 모를걸.
괜찮은 공격이네요.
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그게 덜 아플걸.
꿰뚫려라!
그러다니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좋아, 영영 깨어나시지 못하게 잘 재워드렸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네.
가족을 위해 엎드리도록.
제가 묻었네요.
업.
꿈과 함께 사라져라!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단번에 끝낸다.
괜찮아. 이젠 안 아플 거야.
먹기 좋게 차려졌지 않나. 거태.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오랜 목마름도 어버이를 향한 죄책감도 피를 마시는 순간에는 생각나지 않을 거다.
이번엔
망설임 없이
피가 범람할.
어? 아, 지금 가해?
그대, 이 검이 필요하오.
그럼 내가 말하지. 갈등은 때때로 필요한 법이다. 어이, 길잡이!
하, 끝났나? 뭐, 사실이다. 이미 무전으로 세부적인 내용은 전달받았지. 미리 말하지 않은 이유. 상황에 몰아놓고 학습해야 깨닫는 인재들이라 굳이 먼저 말하진 않았을 뿐이다. 어차피 먼저 말해봐야 반발심밖에 더 생길까. 그래서 관리자, 이번 일을 거부할 생각인 겁니까?
그럴 순 없겠다고 생각하겠지. 마침 손님께서 깨신 모양이군. 카론의 감으로는 정확한 위치를 잡을 수 없으니 가서 알아오는 게 좋겠군요, 관리자.
<clears throat> 내가 가서 상황을 설명하겠소.
아, 여기서 오른쪽. 아, 저것들이 벌써 진을 저렇게 치고서! 내려야! 김삭가님! 뒤틀림은 시간을 오래 끌수록 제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희도 빠르게 빌딩으로 진입하죠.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
한 번에 끝낸다.
왜 안에 갇혀 죽어라!
더 먹어치워라!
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
한 번에 끝낸다.
괜찮은 공격이네요.
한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지금이야말로 꿈밤을 보여줄 시간이네. 지난번처럼 제대로 잠들지 못하게 하면 안 돼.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자고.
된다면 사활을
내 죄는 내가 알아서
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
살을 베어내고
그게 덜 아플걸?
내가 찾은 나만의 항해 방식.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벤다면 사월을.
꿰뚫은 줄도 모를걸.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그대들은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피를 흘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지.
단번에 끝낸다.
꿰뚫려라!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꿰뚫려라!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자, 테디, 나를 따라해보는 거야. 짜잔!
앞차!
살을 베어내고
그대들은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피를 흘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지.
가족을 위해.
괜찮아.
이건 알아. 엎드리고.
내가 알아서 처리해.
육청! 누라니여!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달릴 시간이다.
피를 흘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지.
배가 딱대도 소리. 소리.
진정.
이놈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군.
피냄새. 방금 솟아오른 것부터 잔뜩 늘어붙은 향기까지. <laughs> 직접 보지 않아도 다양한 혈흔의 콜라주가 펼쳐져 있겠군.
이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잔혹한 생각을 하는군. 아무튼 이제 안으로 들어설 수 있겠군. 어서!
아이, 기절했다 깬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대단하구만.
정신력이겠지. 우두머리가 잡혀있다면 저럴 수밖에.
아, 그런데 6층밖에 안 되는 건물을 빌딩이라고 부르기도 하나 보네요?
네. 뒷골목에서는 비교적 흔한 일이죠.
거울 줄까?
현재 시각은 오후 2시 10분입니다.
여기가 유독 심한 것 같네. 뭐 연기 전쟁 때와 비교하면 애교 수준이지만.
그건 그렇지.
T사의 뒷골목은 줄곧 이런 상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계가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연기를 지속적으로 배출하는 환경인데다 색이 추출되고 있으므로 더욱 매캐해 보이게 만들죠. 물론 이건 연기 전쟁의 결과로 제약이 걸려 많이 저감된 모습이지. 이전에는
노닥거릴 시간 없지 않은가? 어서 들어오시오!
검계 쪽에 아직도 모를 사람이 남았을 줄이야.
뭐야? 벌써 다 해치워놨네?
잔챙이들이요. 어째 하나같이 위로 올라갈 생각은 못하고 실력도 안 되는 것들이 깡으로 덤비기만 하더군.
여기는 LCD, LCD. 아, 들리지? 들려? 아, 대답! 아, 빨리! <laughs> 진짜 째깍거려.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어차피 전달만 하면 끝이니까 굳이 대답할 필요는 없어. 급하니까 한 번만 말할게. 너희가 회수해야 한다고 전달받은 모노리스, 그 검은 비석 말이야. 지금 그 위치에서 모노리스의 활동 신호가 엄청 강하게 나오거든? 아, 사람을 강제로 뒤틀림화 시키는 신호 말이야.
강제로 뒤틀림화를 시킨다고?
그거 전부 흘러나오기 전에 빨리 회수해야 해. 알았지? 아, 이건 또 뭐야? 아, 미안. 아, 여기도 일하는 중이라 바쁘거든. 아, 길게는 말 못 해주겠다. <laughs> 암튼 급하다고 분명히 말했다. 이상 전달 끝.
한가롭게 감상을 말할 때냐?
저 여기 엘리베이터는 고장난 것 같아요.
그대들도 급해질 이유가 이제 충분해진 것 같군. 이대로 층계참을 돌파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두드려 패고 꿰뚫는다. 이게 우리 사과지. 아, 덥다. 뭐 시원한 거 먹으러 가는 거 어때? 빙수 같은 거.
와일드 헌트야.
이거 얘들은 싱거운데 오히려 계단 타는 게 더 힘들잖아.
아이고.
이상하군. 그렇지 않은가?
어? 뭐가?
어리바리한 것들 투성이지 않은가? 어찌 우리를 막아내려 자리한 것이 아니라 밀려 올라가기 싫어하는... 설마...
우두머리라는 자가 걱정이 되는가?
그럴 수밖에 없어.
김삿갓이라는 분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늠름한 사람이었지. 지킬 것을 지키고 또한 죽일 것을 죽였다. 검계 안에서도 실력으로 줄을 세우면 반드시 손가락 안에 들으셨고 또 말수는 적으셔도 자기 좋아하는 사람은 끔찍하게 챙기셨지. 그 결정만 없었더라도 우리의 친우가 이렇게까지 궁지에 몰리는 일은 없었겠지만.
아,
어떤 상황이든 빨리 올라가 보는 수밖에 없나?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
가족을 위해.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가족을 위해.
왜 안에 갇혀 죽어라. 육참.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한명.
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관리자님의 역량에 대한 계산을
단번에 끝낸다.
달을 태워내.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제가 묻었네요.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먹기 좋게 차려졌지 않나. 거태.
야호. 이기는 편, 우리 편.
순식간에 끝내죠. 제가 묻었네요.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웬 광을 내볼 차례겠지?
꿰뚫리고.
괜찮아. 이젠 안 아플 거야.
야호.
누라리야.
이기는 편, 우리 편.
달릴 시간이다.
순식간에 끝내죠.
아이고, 엉뚱한 곳을 청소했나 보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시 가보자.
여기는
야호. 이기는 편, 우리 편.
대가리 딱 대도.
찢어 놓아주마. 이 속에서
괜찮아. 이젠 안 아플 거야.
하, 깔끔하게 해결했네요. 가는 길에 우육면 드실래요?
후, 벌써 화끈하네.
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
된다면 사활을 건다.
공회 안에 갇혀 죽어라.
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순식간에 끝내죠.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제 살을 베어내마.
해.
늑대가 배고파했어.
주라니여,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잘 됐다. 그치?
가족을 위해 별거 아닌 상처다.
육참열을 깎는다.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직원의 상태가 나빠 보이는군요. 흔히 이걸 나사 빠진 상태라고 표현하던가요? 방금 건 실없는 농담이 아닌 긴장 완화를 위한 조력이었습니다.
된다면 사활을 건다.
제가 묻었네요.
먹어 치워라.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속에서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 그게 덜 아플걸?
그대들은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피를 흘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지.
한 번에 끝낸다.
찢어 놓아주마.
따뜻한 쏟아내 엎드리도록.
뼈를 깎는다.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대가리 딱 대고.
괜히 저항하지 말고 받아들여. 그게 덜 아플걸?
꿰뚫려라! 따뜻한 꿰뚫리고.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육참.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대파.
<laughs> 끝장냈어! 이제 더는 폭풍 소리에 죄를 떨 필요도, 개소리의 꿈을 꾸고 슬픔에 빠질 필요도 없지. 전부 전부 끝내버린 건가?